성공헌터 황문진입니다. 작은 회사도 일 등할 수 있는 노하우를 아낌없이 공유하는 성공의 통로가 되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성공헌터 황문진입니다. 지난 시간에 성공밥상 백십오 회차의 내용은 회사를 리츠칼튼화 하라 이었습니다. 오늘은 성공밥상 제백십육 회차 오늘 식단의 메뉴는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보자 입니다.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보자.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테니스를 치십니까? 테니스 연습장에서 테니스 공을 벽에 세차게 후려치면 테니스 공이 후려친 강도만큼 세차게 튕겨 나오는 것을 경험한 적이 있을 겁니다. 벽을 향해서 후려치는 힘의 강도만큼 튕겨 나오는 힘의 강도도 그에 비례해서 작용한다는 것이죠. 물리적인 에너지의 흐름의 공식입니다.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이라고 할까요? 밝은 대낮에 촛불을 켜면 촛불이 그다지 눈에 띄지 않습니다. 어둠이 짙으면 촛불처럼 작은 불빛도 선명하게 보이죠. 사람의 감정은 희노애락의 네 가지 감정으로 크게 구분됩니다. 감정이 둔한 사람은 기쁨도, 분노도, 슬픔도, 즐거움도 그 느끼는 감정이 크기가 작습니다. 희노애락의 감정을 억지로 억누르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희노애락의 감정이 여러분들의 힘의 원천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삶의 에너지는 이런 감정의 크기에 좌우됩니다. 이런 감정이 없다면 쇳덩어리 로보트와 인간이 뭐가 다릅니까? 비즈니스를 하다 보면 실패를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이런 실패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성공할 수 없습니다. 노력 없이 좋은 결과란 없습니다. 실패 없이 성공만 하는 일도 없죠. 한 번 도전해서 매번 성공한다면 그것이 대단한 일일까요? 어떤 천재도 어려운 문제를 한 번에 푸는 경우는 없습니다. 발명왕 에디슨은 수천 번의 실패 끝에 원하는 발명품을 만들어냅니다. 중요한 것은 원하는 결과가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바로 포기하느냐, 다시 도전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실패한 원인을 분석하고 수정하고 다시 시도하는 자세가 중요하다는 거죠. 벽에 테니스공을 후려치는 것과 같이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 우리 삶 속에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마이너스 에너지가 강해지면 플러스 에너지도 강해집니다. 중요한 것은 양극성을 반전시키는 일이죠. 결점은 장점이기도 하고 장점은 단점이기도 합니다. 마이너스, 플러스라고 하는 것은 동전의 양면과 같은 거죠. 바라보는 시각과 상황에 따라 결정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평가하는 사람에 의해 마이너스냐 플러스냐가 결정되는 거죠. 메모용지로 사용되어 공전의 히트를 친 상품이 포스트잇입니다. 이 포스트잇은 처음에 강력 접착제로 개발하다가 원료 배합 실수로 접착력이 떨어지는 끈적이지 않은 제품이 만들어졌던 거죠. 강력 접착제를 만들고자 했던 실험에서 보면 접착력이 떨어지는 풀로서 완전한 실패작이었던 거죠. 이러한 단점을 다른 관점에서 조명을 하니 새로운 시장이 열린 것입니다. 이렇게 관점의 변화로 지금 여러분의 상품이나 사업을 다시 한번 조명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점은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실패를 많이 했다는 것은 도전을 많이 했다는 것이고 그만큼 성공이 가까워졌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세계적인 게임 회사인 핀란드의 슈퍼셀이라는 회사는 실패 축하 파티를 수시로 연다고 합니다. 실패를 통해서 배운 것이 있으니 함께 축하한다는 의미죠. 도전을 하면 실패도 있지만 결국 성공도 뒤따라온다는 거죠. 실패는 부끄러운 게 아니라 더 큰 성공을 위한 디딤돌이 된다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진정으로 부끄러워해야 할 일은 도전하지 않는 자세, 포기하는 마음이죠. 일본의 혼다 자동차는 기술 개발에 실패한 직원에게 실패한 원인을 찾아내면 상을 준다고 합니다. 그 정보를 공유함으로 해서 다음에 실패할 시간을 줄여주기 때문이죠. 게으르거나 포기한 사람에게는 성공은커녕 실패조차 경험할 기회가 없습니다. 이렇게 도전을 하다가 실패를 하면 축하를 해주는 실패 축하 파티를 통해서 다시 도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상품도 사업 마인드도 마이너스적인 면을 발상의 전환을 통해서 플러스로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높은 빌딩을 세우려면 기초를 깊게 파야 합니다. 포기하지 않는 한 실패한 것이 아니죠. 방향이 맞다면 성공으로 가는 과정이 조금 남은 것뿐이죠. 마이너스 에너지가 강하면 플러스 에너지도 강해집니다. 마이너스와 플러스는 동전의 양면입니다. 동전의 어떤 면이 나타나더라도 성공 에너지로 전환시키는 에너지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떠셨어요? 공감이 되시나요? 성공밥상 제백십육 회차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보자 라는 메뉴는 마음에 드셨나요? 실전 경영전략, 실전 마케팅 노하우, 경영자의 마음가짐을 확립하는 학습이 제가 운영하는 비즈노 성공캠프입니다. 비즈노 성공캠프 일 년 연회원 학습에 참여해보지 않겠습니까? 비즈노 성공캠프에서 비즈니스의 기초가 탄탄해지시기를 기원합니다. 성공캠프에서 실전 비즈니스 학습으로 함께 하시죠. 좋아요, 댓글 달기가 많아지면 앞으로도 황문진의 성공밥상에 좋은 반찬이 계속 나올 겁니다. 당신이 성공해서 배가 부를 때까지 성공캠프 성공밥상은 계속됩니다. 이상 성공밥상 황문진이었습니다.
황문진의 성공밥상은 사업자의 경영 개선, 매출 증대에 도움이 되도록 경영전략, 마케팅 노하우, 경영자의 마음가짐으로 식단이 꾸려집니다.